YF 쏘나타이기 때문에 좀 더 발전된 이 쏘나타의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에 오늘 같이 동승을 합니다. 사실 저희가 지금 어제 야간에 촬영을 하다가 헬리캠을 작살을 했어요. 지금 뒤에 보시면 저희 헬리캠이 여기 지금 있는데, 예, 어제 저희가 이 헬리캠을 촬영하다가 작살을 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헬리캠을 고치러 지금 DJI 본사가 있는 홍대를 가고 있습니다. 또 옆에 계신 분은 저 YF 쏘나타 오너이신 저희 그 카링TV의 차장님입니다. 자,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카링TV 조두현입니다. 네, 저는 YF를 한 5년 정도 탔는데요. 네, 계속 LF 쏘나타에 대해서 많이 궁금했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재밌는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며칠 좀 이렇게 타보시니까 어떻게 YF 쏘나타랑 가장 크게 틀린 점이 뭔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이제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아, 네.
예. 뒤에 내려놓으시고요.
알겠습니다. 제가
예.
네. 저희가 어제 야간 촬영을 하다가 헬리캠이 공중에서 약 한 10m 높이에서 반대로 거꾸로 이렇게 떨어지는 대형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급하게 헬리캠을 고치러 DJI 본사가 있는 홍대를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저희 뭐 차장님한테 한번 간단하게 한번 얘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그 YF 쏘나타와 가장 뭐 며칠 타보셨지 않습니까?
네.
네. 가장 크게 아, 이 부분이 정말 완전 틀리다 라는 느낌을 받으신 부분이 어떤 부분이신지.
우선 주행 성능의 면에서는 그냥 패밀리 세단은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하체 부분이나 YF 쏘나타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를 밟으면 ABS가 잘 걸려요.
아, 예, 예, 예.
네. 근데 LF 같은 경우에는 안정적으로 잘 잡아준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ABS가 잘 걸리는 게 더 좋은 거 아닙니까?
아니요. 제동거리가 더 길어지기 때문에 네, 저는 좋지 않다고 판단입니다.
네네.
물론 빗길이나 이런 경우에는 ABS가 잡히면 더 좋지만, 근데 이게 제가 ABS가 걸렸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타이밍에 네, 잡아주진 않기 때문에 저는 네, 너무 잘 미끄러진다고, 한편으로는 되게 잘 미끄러진다 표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네네. 어, 네네. 어, 네. 아니, 참 특이한 게, YF에서 이제 LF로 넘어가면서 LF 차량을 새로 타보셨는데, 가장 특이하게 하나를 찝어달라 그랬더니 이제 뭐, 브레이크 쪽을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네. 네네.
뭐 참, 여러분들도 뭐 아시겠지만 좀 특이한 감성을 갖고 계신 저희 차장입니다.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실내가 넓어졌습니다. 훨씬 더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야, 이 가죽, 이 버건디 색깔의 이 가죽 시트 색깔, 아, 정말 좋네요. 뭐, 이런 걸 얘기할 것 같은데, 뭐, 브레이크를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그러면 YF에다가 그냥 4P 브레이크 튜닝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기에는 네, 괜히 쏘나타를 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그런 돈을 드리기에는 좀 아깝지 않나 네, 생각입니다.
네, 예. 아, 그렇습니까? 그럼 좋다. 그럼 브레이크 다음으로 또 좋아진 점이 또 어떤 게 있습니까? 뭐, 저희가 그거 아시겠지만 지금 홍대까지, 송도에서 홍대까지 한참 가야 돼요.
하체가 확실히 많이 네.
토요일이고 해서.
네, 맞습니다.
느긋하게 얘기하셔도 됩니다. 예. 또 하체 부분을 또 얘기하셨죠. 참, 여러분들 다 보면 특이하죠. 뭐 디자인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뭐 하체, 뭐 브레이크 이런 쪽만 얘기를 하시는데, 물론 뭐 그런 쪽 부분의 얘기에, 아니 그런 쪽에 그 성능이 향상된 거를 많은 운전자들이 또 칭찬을 하고도 있습니다.
쪽도 보시면은 제가 보통 좀 와일드하게 운전을 하는 편이에요.
네, 겁나 무섭게 하죠.
<laughs> 네, 한 80km에서 코너링을 돌았을 때 YF는 미끄러지거든요. 정말 타이어 소리가 심할 정도로 많이 미끄러지는데 LF 같은 경우에는 잘 잡아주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런 부분에서. 그러니까 훨씬 더 안정적이고 네, 훨씬 더 좀 더 믿을 수 있는 듯한.
믿을 수 있다.
네.
어허. 이 부분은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연비 부분도 우선은 그냥 느낌상으로 본다면 네, 저는 <laughs> LF가 훨씬 더 좋아지지 않았나 네, 생각이 납니다.
아, 당연히 좋아졌겠죠. 네, 현대에서 그만큼 공들여서 만든 차인데.
네.
근데 이 LF가 그만큼 좋아짐에도 불구하고 요즘에 상당히 안 좋은 지금, 뭐 물론 현재 뭐 6월 달에도 부동의 1위는 자리는 차지는 했어요.
네.
8,000대 판매. 네, 8,000대 판매를 했는데 뭐 항간에서는 뭐 택시가 있어서 그렇지 않느냐 뭐 이런 말도 많고.
네, 맞습니다.
근데 LF 쏘나타가 8,000대, 그 다음에 SM6가 7,000대, 그 다음에 말리부가 6,000대, 그리고 K5가 4,000대, 뭐 이런 결과를 나왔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맞습니다. 말리부가 6,000대. 네. 네. 어쩔 수 없는 뭐 따지고 보자면 네, 말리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어백 2세대 에어백으로 많은 솔직히 욕을 먹었고요.
네네. 예, 예.
네. 그거에 비해서
<clears throat> 이게 안 걸렸어야 되는데 걸렸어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네, 그쵸.
참, 그냥 안 걸렸으면 정말 판매량이 쭉쭉쭉 나갈 텐데 또 그날 또 에어백 같은 이 안전에 민감한 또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또 절대 놓칠 리 없죠. 네.
맞습니다.
네.
그것 때문에도 그렇고 SM6 같은 경우에도 판매율이 좋지만 네, 준중형이나 이제 그런 차에 들어가는 토션빔으로 욕을 많이 먹었어요.
네네. 네네네네.
근데 현대는 현대라는 브랜드 자체가 인지도가 뭐 좋진 않기 때문에 현대 이제 한국 사람들한테 하지만 그래도 제일 무난하게 탈 수 있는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그렇죠. 그 대부분의 현대차를 사시는 그 유저분들은 AS, 그러니까 애프터 서비스를 받기가 편하다라는 장점을 갖고 있죠.
네, 그렇죠.
저도 지금 저번 주 뭐 차님도 아시겠지만 제 차가 독일에서 물건이 오는데 거의 한 20일 동안 차를 세워놨습니다.
네,
이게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그렇죠.
부품이 없어서 독일에서 물건이 와야 된다고 20일 동안 차를 운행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이런 현대나 기아차를 산다면 상당히 빨리 해소되는 부분이 아닌가. 그런 걱정은 절대 없겠죠. 네, 그런 부분으로 현대자동차나 기아자동차를 선택하시는 많은 분들이 많은데, 저는 뭐 최근에 또 얘기하자면 물론 SM6도 있고 말리부도 있고 뭐 저희가 간단간단하게 시승은 다 해봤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지만 K5는 솔직히 안 해봤어요. 근데 K5 신형 모델이 저는 정말 이쁘지 않나.
네.
전 K5가 처음 나왔을 때부터 야, 이 차의 디자인은 과연 정말 그 티브론 디자인 다음으로 정말 잘 만들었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디자인 면으로 외관으로 보셨을 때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근데 외관적으로는 저는 SM6를 뽑고 싶어요.
SM6.
네.
아, 외관적으로는 네네.
왜냐면 네, 테일 램프가 가장 저는 테일 램프를 먼저 이제 사람마다 보는 눈은 다르다 보니까 네, 네, 테일 램프가 가장 이쁘고 그다음에 가장 지금 세대에 잘 맞게 나오지 않았나.
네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그 말하는 와중에 지금 앞에 지금 SM6가 가고 있습니다. 테일 램프 불을 켜갖고 지금 가고 있는데, 네.
네. 네.
네, SM6를 그러면 외관상으로는 1등 점수를 주시고 또 그 다음 차로는 혹시
그 다음 차는 저는 네, 말리부를 네, 주고 싶습니다.
말리부요. 아, 네네.
네, 임펠라를 비슷하지만 그래도 이제 각자 브랜드사에 맞게 네, 잘 디자인한 것 같아요.
그러면, 네네. 아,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LF와 K5 여기서는 어떻게 가실래요?
네, 여기서 저는 그냥 공동의 <laughs> 3위를 주고 싶어요.
아, 네네.
네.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물론 막 현대나 기아나 많은 디자이너들을 데리고 오고 있지만 네, 그래도 인식 자체가 좀 네, 무난하다는 편견이 많기 때문에 저도 그냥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예. 네네. 네네네네. 저희가 좀 징크스가 있어요. 네. 이 촬영 시승 날짜만 되면 비가 옵니다. 네.
맞습니다.
어제 밤에도 저희가 야간 한번, 요번에는 야간을 한번 촬영을 해서 야간 그림을 한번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자. 저희 카링TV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절대적으로 차량 리뷰를 전문가적으로 막 이렇게 하는 곳은 아닙니다.
케어 플러스.
케어 플러스 이 모델은 딱 옵션이 정해집니다. 더 이상 옵션을 추가할 수도 없는 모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지금 내비게이션, AV 시스템 들어와 있고요. 내비게이션 시스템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없고요, 지금.
네, 크루즈 컨트롤 빠졌다고.
네네. 전동 시트 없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달려 있던가요, 이거?
네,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네네. 전동 시트 없다라는 거 저 지금 조금 화가 납니다. 네. 그래서 하이패스 달려 있고요. 네. 그래서 저는 파노라마 선루프보다는 그래도 전동 시트였지 않나라는 생각을 살짝 한번 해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쵸. 전동 시트 되게 중요하죠. 근데 이제 그 부분도 있지만 저는 파노라마 선루프도 YF에 비하면 네, 많은 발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네네네.
네.
아, 많은 발전이 있다.
네, 확실히 넓어졌고요. 그다음에 가운데 YF 같은 경우에는 라인이 굵직하게 있어요.
아, 그래요?
그게 정말 좀 꼴 보기 싫거든요. 네, 근데 이제 LF 같은 경우에는 네, 확 뚫려 있으니까 네, 이렇게 비 오는 날 view가 좋죠.
그렇구나. 근데 되게 파노라마 선루프 멋있게 달렸는데 이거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이거?
<laughs>
차들의 옵션을 좀 딱 합축해서 넣었다라고 하고 이 가격대 차량을 만들었다라고 하는데, 그렇다면은 저는 또 얘기하지만 저는 하나 또 트집 잡으면 끝까지 잡죠. 네, 전동 시트 없다라는 거 좀 화가 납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방금 이렇게 P로 딱 누르니까 오토 락이 걸렸던 게 자동으로 풀리더라고요.
네, 바로. 네, 맞습니다.
이 기능도 참 특이하네요. 또 바로 출발하니까 오토 락이 문이 잠기고요. 또 하나 좀 화가 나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저는 이 대한민국 서울에서 운전하시는 분이라면 저는 오토 홀드 기능은 꼭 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신호등에서 그 오토 홀드 기능 모르시죠? YF 쏘나타에 없으셔서.
<laughs> 네, 없습니다.
네, 오토 홀드 기능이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고 있으면 브레이크 한 1, 2초 정도 밟고 있으면 자동으로 D 모드에 있어도 자동으로 이제 그 사이드가 잠기는, 그래서 다시 또 클러치를 밟으면, 아니 악셀을 밟으면 다시 그게 풀어지는 자동으로. 그래서 사이드 브레이크, 사이드라 그러죠. 사이드 그 브레이크를 옛날에는 이게 손으로 이렇게 당겼다가 그 다음에 풋 브레이크로 왔다가 이제는 이제 오토 홀드까지도 가는, 오토 그 홀드 기능까지도 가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네네.
안 써봐서 모르시죠? 네.
네, 제가 좀
그리고 지금 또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것도 엉뚜당뚜하는 또 옵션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거. 이게 뭐죠?
뒤에 커튼입니다.
커튼 중요한가요?
지금 여름이잖아요.
아니 이거 커튼 중요한가요? 온따 기능, 헨따 기능이 있습니다. 엉따 기능이 있고요. 엉덩이, 엉따가 뭔지 아세요?
네, 있습니다.
네, 엉덩이 따뜻한 기능이 있고요. 통풍 시트는 없습니다. 차선 변경을 할 때 사각지대에 차량이 있을 때는 백미러에서 이제 경보음과 함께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전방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전방 추돌 방지 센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각지대만 지금 사각지대, 그러니까 차선 변경할 때 그것만 지금 백미러에서 열심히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네. 좌우 독립형 에어컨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에어컨이 오토 에어컨은 아닙니다. 커튼보다 참 아쉽네요. 커튼보다는 그런 기능을 조금 더 넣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네. 뒷자리 열선이 있나요?
뒷자리 열선 네, 있습니다.
네. 뒷자리에는 열선이 있습니다. 뒷자리 열선이 있고요.
네, 뒷자리에도 커튼이 있습니다.
뒷자리에도 커튼이 있습니까?
네, 커튼이 있습니다.
아, 되게 커튼을 중요시하는 차군요, 이 차가.
네. 근데 이게 케어 플러스 trim 자체가 약간 이제 여성 소비자들을 겨냥해서 만든 트림이기 때문에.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여성 소비자를 겨냥해서 만들었으면 이거 전동 시트가 있었어야 되는 거 아니냐는 거죠. 여성 소비자 이거 되게 가장 중요시하지 않을까요?
네.
지금 저희가 경인고속도로를 타고 지금 홍대로 가고 있는데요. 약간 비는 오지만 약 지금 한 100km 정도 정속 주행을 하면서 한번 차량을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아, 테스트를 한다기보다 차량을 한번 시승기를 한번 말씀드리자면요. 승차감이 정말 와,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이 승차감이 저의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졌다라는 말씀드리는 부분은 안락하다라는 느낌보다는 약간 쇼바가 하드한 부분도 약간 느껴지면서 잡을 거 잡아주고, 여러 번의 그런 bounding을 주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쇼버에서 그 충격을 좀 잡아주면서 차량을 안정적이게 이렇게 끌고 가려는 느낌을 상당히 받을 수 있고요. 지금도 빗길이지만 원래 이 빗길에 차량을 타면은 외부 소음이 엄청 들어오는 거 아시죠?
네, 맞습니다.
물받이에서 막 이 비 소음이. 근데 지금 100km를 달리고 있는데 외부 소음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네. 정숙합니다.
야, 정숙성은 정말 정말 좋아졌네.
YF 쏘나타, LF 쏘나타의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있죠.
네.
네.
가장 큰 단점이 이제 택시로 많이 유명하죠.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저도 YF를 이제 새벽에 이제 많이 타고 다니면 이런 번화가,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손을 흔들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또 제 차가 은색이에요.
좋지 않습니까? 아, 네. 이거 하얀색도 마찬가지예요.
네, <laughs> 네, 그렇죠.
이거 하다 보면 이제 손을 흔들 수도 있죠.
네, 가끔 태워주고 싶은 사람들도 네, 있죠.
네. 아, 네, 그렇죠. 네, 네. 네, 카링TV에서 만나본 LF 쏘나타입니다. 네, 오늘 홍대 정말 이 차를 뭐 winding할 일은 없으니까요. 이 차를 갖고 극히 평범하게 막히는 주말 오후에 홍대를 한번 왔다 갔다 하면서 차량 리뷰를 했는데요. 오디오 시스템 뭐 등등의 편의 사양, 전동 시트 버튼이 없다라는 거 말고는 훌륭한 그런 또 하나 저기 말도 안 되게 지금 후면에 그 커튼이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걸 이제 그 옵션이 <laughs> 들어가 있는데 그건 왜 들어가 있는지 그거 대신 이제 전동 시트를 넣었으면 훨씬 더 소비자들이 더 좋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연비면 연비, 차량의 승차감, 뭐 브레이크 성능, 물론 가속력은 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2000cc의 이런 큰 엔진에, 아니 작은 엔진에, 2000cc 엔진에 이런 큰 등치의 차체를 얹어놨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는데요.
네,
그만큼 차량의 승차감도 좋고 이런 시트 앉았을 때 이 느낌 상당히 좋습니다. 비싼 수입차를 타는 것 같은 느낌 저는 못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요. 시트에 앉아있는 이 착자감이라 그러나요? 자착감이라 그러나요? 착자감이라 그러죠.
네,
네, 이 착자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다음 차량은 저희가 뭐 카니발 뭐 등등 뭐 많은 차들이 있어요. 한번 또 열심히 한번 또 리뷰를 해보고요. 뭐 마지막으로 저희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희는 전문가 리뷰가 아닙니다. <laughs> 저희는 일반인이 차 타고서 느끼는 점을 전문 용어가 아닌 일반 용어로, 뒤에 전문 용어가 아닌 일반 용어로 그냥 저희들만에게 편한 리뷰를 전달을 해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나 영상만큼은 저희가 욕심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만큼은 좀 더 멋있는 CF 영상 같은 영상을 한번 만들도록 최대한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카링TV의 정국진이었습니다.
네, 조주현이었습니다.